여호와를 아는 지식을 얻게 하여 주옵소서. 물이 바다를 덮음과 같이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온 세상을 덮는 그날까지 주여 멈추지 마시고 주의 사랑하는 종들을 통하여 그 일들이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도 주의 성령께서 친히 말씀하시고 듣는 이들의 가슴 속에 하나님의 뜻을 밝히 깨달을 수 있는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반갑습니다. 제가 이 아름다운 콘서트 때문에요, 여러 시드니의 교회들을 이렇게 다녀봅니다만은 대부분 찬양 사역자들이 온다라고 하니까 제가 앞에서 잠깐 설교하는 이 시간에 별로 길지도 않는데도요, 많은 분들이 은근히 그저 목사님 막 그냥 짧게 말씀해 주시고 빨리 들어가 주시고 그 다음에 우리 찬양을 좀 많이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대부분의 목사님들의 마음이 그런 것 같아요. 특히 함께 하고 있는 우리 정경석 선교사님도 늘 저보고 노골적으로 제가 상처받든 상처받지 않든 개의치 않고요, 가능한 한 이 목사님 짧게 해주셔야 됩니다. 늘 그렇게 <laughs> 푸시를 합니다. 근데 제가 정 목사님하고 예배 전에 잠깐 프로그램의 시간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었거든요. 근데 정 목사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하면은요, 목사님 부담 갖지 마시고 마음껏 원하시는 대로 말씀하시고 또 찬양도 두 곡 아니요 세 곡 해도 됩니다. 풀로 그냥 쭉 해주셔도 좋겠습니다 라는 말씀을 듣는 순간에요, 저의 마음속에요, 아, 참 정 목사님이 좋다 <laughs> 그런 생각이 들기 시작하더라고요. 많은 목사님들 가운데 제가 개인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laughs> 축복하고 싶은 마음이 막 생기는 겁니다. 이런 목사님 처음 뵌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마음속에 아버지, 이제 시간에 쫓기지 않고 마음껏 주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라는 마음을 먹고 서다 보니까 얼마나 마음이 편한지 모릅니다. 세상의 모든 만물들은요, 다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자연 속에도 하나님의 섭리라고 하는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있는 것처럼요, 모든 것에는 하나님의 매뉴얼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심지어 하나님이 자신의 형상을 따라 저와 여러분을 지으시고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에 대한 매뉴얼을 성경을 통하여 우리에게 구체적으로 말씀을 해놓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많은 사람들이 행복이 어디 있는지를 몰라 방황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그러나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기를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너를 살릴 것이다.
여호와를 아는 그 지식이요, 비로소 내가 왜 사는지, 내가 무엇 때문에 웃으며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는지에 대한 그 이야기는 오직 여호와의 말씀에 있다라는 사실을 여러분 잊지 마시고요. 날마다 날마다 돼지같이 먹는데 신경 너무 쓰지 마시고요. 날마다 날마다 내 영혼을 위한 그러한 몸부림이 있기를 간절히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 육신의 건강을 위해서는 여러분이 잘 또 좋은 것을 골라 먹으면서 어찌하여 내 영혼을 위해서 생각해 본 적이 있습니까? 내 영혼을 어떻게 하면 관리를 잘해서 날마다 무슨 일을 행하든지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그 심령으로 어떻게 살아볼 수 있을까라는 것을 위해서 여러분은 혹시 내 영혼을 위한 관리를 하십니까? 그래서 매일같이 비타민을 챙겨 먹듯이요, 여러분의 영혼을 위해서 날마다 어떤 애씀이 있습니까? 저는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말씀을요, 날마다 날마다 묵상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권면합니다. 제가 이 집회를 앞두고 갑자기 몸에 병이 생겼습니다. 병원에 입원까지 하게 되었어요. 신장 콩팥 검사를 하러 들어갔는데 거기서 오히려 병을 얻어가지고요, 병원에 그냥 며칠을 아주 위독한 상태에서 입원을 하게 됐습니다. 그 병원에서 육신의 연약한 가운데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누워있을 때 제가 하나님을 바라볼 수밖에 없더라고요. 하나님, 저는 원하지 않지만 이 육신의 연약함을 주신 바람에 제가 꼼짝없이 침대에 누워있게 되었는데, 아버지여, 혹시나 이 시간을 통하여 내 자신을 돌아볼 수 있도록 주께서 은혜 주시는 시간으로 삼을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라는 고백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병실에 누워있으면서 계속해서 하나님만을 생각했습니다. 그 생각 속에 하나님이 주시는 어떤 마음이요, 어떤 마음이었느냐 하면은요, 그렇구나, 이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내 삶의 생명의 주권자는요, 오직 여호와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더욱더 인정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죄송한데 여러분의 생명은요, 여러분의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삶은 여러분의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을 지은 주권자가 있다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권면합니다. 여러분이 인생을 시작했으면 설마 이 얼굴로 태어나기를 여러분이 정했습니까? 대한민국 사람으로, 여자로, 남자로 이 땅에 이렇게 태어나려고 정했던 사람이 있습니까? 아무도 없는 겁니다. 내 생명, 삶의 주권자는요, 오직 여호와 하나님밖에 없다라는 사실을 아파 보니까 또다시 깨닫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 병원에서 계속해서 되뇌겼던 이야기가 있는데, 고백이 있는데 그게 뭔 줄 아십니까? 생명의 주권자는 주님이십니다. 내 남은 삶을 통하여 주님의 그 위대하심과 그 주권자 되심과 그 사랑을 온 땅에 전할 수 있는 귀한 역사가 일어나게 써 주시옵소서라는 고백이요, 절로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저는 할 수 없지만은 이 짧은 시간 안에 시드니 땅에 온 교회를 다니면서 하나님 복음을 전파할 때에 하나님 친히 역사하여 주옵소서라고 고백이 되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창조하셨는데 그 매뉴얼에 그 하나님의 성경의 주제는요, 바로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아니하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시는지 그 사랑에 대한 이야기가 바로 성경 이야기입니다. 사랑은 나를 사랑하는 게 아닙니다. 태초에 인간이 하나님께서 그 사랑을 표현하셨는데 아담에게 하와를 지어주셨어요. 그랬더니만 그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아담이 뭐라고 고백했는 줄 아십니까? 와우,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로다. 사랑의 세레나데, 인류 태초의 사랑의 세레나데가 바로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로다 라는 고백이었습니다. 그 고백의 의미는요, 곧 하나님 감사합니다. Thank you. 나에게 이렇게 귀한 것을 주시다니 하나님의 그 사랑이 너무나 좋습니다라고 고백했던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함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배신한 인간에게요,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무슨 변화가 일어났느냐 하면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곧 하나님의 뜻이라고 성경은 밝히 말하지 않습니까? 너희가 어찌하여 보이는 형제를 사랑치 못하면서 보지 못하는 하나님을 사랑한다라고 말할 수가 있겠느냐라는 겁니다. 근데 인간이 하나님의 명령을, 말씀을 어김으로 말미암아 변화가 일어났는데요. 무슨 변화가 일어났느냐면 갑자기 자기를 먼저 사랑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한다라는 말이 자기가 벌받을까봐 당신이 지어준 이 여자가 이 선악과를 따먹으라 했으므로 내가 따먹었나이다라고 하나님과 그 아내에게요, 자기의 잘못을 전가하는 겁니다. 그게 무슨 뜻입니까? 나는 살고 그는 죽어도 상관없습니다. 나는 내가 잘못한 거 아닙니다. 지극히 변질이 되었는데 죄의 바이러스를 먹은 저 콩팥이 바이러스를 먹으니까 육신이 병이 들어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인간이 되고 만 것처럼요. 죄로 말미암아 우리가 바이러스를 먹게 되었는데 그 증상이 어떤 증상으로 일어났느냐 하면 저와 여러분이 당연한 것처럼 생각하고 지금까지 살아왔던 그 모습, 나를 먼저 사랑하는 겁니다.
예수님 때에 예수님이 보다 보다 못하셔가지고 이 못된 인간들아, 내 이웃을 너처럼 그렇게 사랑했으면 좋겠다 라고 하신 비유는 좋은 비유가 아닌 것입니다. 노아 시대 때의 사람들이요, 물로 심판을 받았어요. 제가 성경을 읽어보면서 이유가 있을 텐데 왜 심판을 받았지 보니까 신약 성경에 뭐라고 써놨느냐면은 경건치 아니했다라고 말해요. 경건치 아니했다. 근데 뭐가 그렇게 경건치 아니했지? 라고 보니까 노아 시대 때 사람들이 먹고 마시며 시집가고 장가가고 집을 짓고 그렇게 살았더라. 어? 우리하고 똑같은데 무슨 문제가 있었지 그들에게? 보니까 나중에 물로 심판할 때에 성경에 심판 전에 이 말씀이 있더라고요. 당시의 사람들의 모든 생각이 여호와 보시기에 그의 마음의 계획이 심히 악하더라고요. 근데 홍수 심판 이후에 또 말씀하시는데 저들이 어렸을 때부터 그의 생각하는 바 모든 마음의 계획이 항상 악하더라고요. 그렇게 쓰여 있는 겁니다. 도대체 어린아이 때부터 악한 게 뭐지? 우리 집 막내 아들이요. 어느 날 제가 칩스를 사주니까 형들하고 나눠 먹었어요. 그런데 자기는 아껴서 좀 오래 먹으려고 런치박스에 싸가고 이러려고 했는데 형들한테 오픈을 시키니까 형들이 막 하루 이틀 만에 칩스를 다 먹어버리는 겁니다. 그 다음에 어떤 변화가 일어났는지 아십니까? 저희 막내 아들이 저한테 와가지고요. 아빠, 이 칩스 아빠 방에 좀 숨겨놨으면 좋겠대요. 형들이 못 먹게. 놀랬습니다. 오히려 이렇게 돼야 되지요. 제가 만약에 예, 정재야, 야 이거 저기 어디 숨겨놔라. 형들 보면 다 먹는다 야. 너 이거 숨겨놨다가 런치박스에 가져가야 돼. 오히려 제가 그렇게 했으면 아마 이렇게 돼야 정상이겠죠. 목사 아빠, 목사 아빠, 맛있는 거 있으면 형들하고 나눠 먹어야지 어찌 그리 말씀하나이까. 뭐 이렇게 이야기 돼야 되는 것 아닙니까? 그런데 희한하게도 어렸을 때 아이들이요, 어렸을 때부터 뭐가 문제인가 보니까 자기를 먼저 생각하는 것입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웃으면은 엔돌핀이 나온다 하죠. 근데 진리를 깨달으면 다이독신이라는 게 나오는데 4000배가 세답니다. 4000배. 그래서 저는 여러분이 진리를 깨달을 때마다 고개를 한 번씩 끄덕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니 뭐 이렇게 전달이 돼야 저도 더 힘을 내고 하는데 보니까 너무 당황스러워하는 그런 이렇게 보고 계셔서.
그렇습니다. 사람이라는 존재가 언제부터 그렇게 되었는지 자기를 먼저 생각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나를 생각해서는 사랑할 수가 없는 겁니다. 나를 위한 사랑은 더 이상 사랑이 아닌 것입니다. 그는 이기심이요 욕망에 불과한 것이지 그것을 성경은 사랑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사랑을 가르쳐 주시기 원하는데 나의 사랑은 그런 사랑이 아니다. 크리스찬들의 사랑은 그런 사랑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리를 가자면 십리를 가주는 것도, 오른밤을 맞으면 다른 밤도 돌려대는 것도, 겉옷을 달라면 속옷도 주는 것도, 이 모든 것이 무엇을 말하고 있느냐 하면 바로 사랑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나눔 선교회를 통해서 저는요, 여러분과 나눔 선교회와 교회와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해서 이 땅에 하나님이 전파되기를 원하는 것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사랑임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베드로야, 베드로야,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사랑 없이 행하는 모든 것들이 다 죄라고 말씀을 하는 겁니다. 아무리 찬양을 열심히 잘하고 아무리 선교를 하고 아프리카에 쫓아다니고 해봤자 하나님 앞에 쓰임받고 버림을 당하는 자도 수두룩하다라고 경고를 하시더라고요. 이용호야, 정신 차려라. 너도 아무리 네가 복음을 전한다 할지라도 네 가슴 속에 나 여호와에 대한 사랑 없이 행하는 모든 것들은 허공을 치는 괭가리의 소리에 불과하니라. 참으로 어리석은 자가 누군 줄 아느냐? 이 세대에 살아가면서 자기는 하나님을 위하여 열심히 살았노라고 하지만은 나와는 전혀 상관없는 자들이 있단다. 성경을 보아라. 어떤 이들은 하늘에 불을 내리고 귀신을 쫓고 권세를 행하며 주의 복음을 전했나라고 이야기했지만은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나는 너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지 아니하는 모든 자들은 내가 결단코 알지 못한대. 하나님의 뜻이 뭡니까? 하나님의 뜻은 사랑인 것입니다. 오직 사람을 변화시킬 수 있는 힘도 능력도 복음도 사랑이 없이는 아무것도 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병원에 있는 시간 동안에 나를 다시 돌아보며 하나님의 사랑을 잃어버리고 사역하고 있지는 않은지를 다시 한번 돌아본 것입니다. 그래서 그 병원에 있는 시간 동안에 하나님, 그렇습니다. 내가 사랑할 수 있는 유일한 분은 바로 주님이십니다. 여러분, 부부가 사랑해야 되는 관계라고 말하지만 그거는 엉터리입니다. 성경에 보면은 여자가 죄를 짓고 나서 벌을 받지요. 그런데 그 벌의 내용 중에 무엇이 있습니까? 남편을 사모하게 될 것이라고 말했어요. 남편을 사모하는 게 여자분들의 죄의 대가입니다. 그래서 여자분들은요, 시집가기 전까지는 부모님 밑에서 공주처럼 대접받지요. 그러고 나서 시집가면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빨리 말씀해 주십시오. 시집 가면은 상황이 어떻게 변하는지를 경험하신 분 빨리 말씀해 주십시오. 집사님이십니까? 어떤 것 같습니까? 공주 대접 받습니까? 예? 독수리요? 무술이? 제가 원하는 대답입니다. 맞죠? 무술이죠. 그전에는 그렇게 공주 대접을 받다가 시집가는 그 순간부터는 웬 사내 때문에 무슨 일이 벌어집니까? 빨래하랴, 뭐 밥 차려줄라, 뭐 애기 낳아줄라, 그쵸? 완전히 무수리가 되는 것 아닙니까? 그 여인들은요, 그 결과는요, 결국은 남편을 사모하게 되고 남편 비유 하나 맞춘다고 전전긍긍하고 혹시나 남편 앞에 버림받을까봐 얼마나 몸부림치고 살아가는지, 그것이 바로 하와 할머니의 잘못 때문에 모든 그의 후손되는 여자들이 겪게 되는 죄의 대가라고 성경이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 아직 기회가 있는 여러 자매 여러분들은 꼭 그 기회를 잘 살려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여러분의 신랑 되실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권면합니다. 권면합니다. 아멘 하신 분들은 그 뜻대로 될지어다. 그렇습니다. 살아보니까 시집 가면 어떻고 안 가면 어떻고 장가 가면 어떻고 안 가면 어떻고요. 궁극적으로 오늘 성경 말씀에 어떤 자가 예수님께 물어보는데 무슨 계명이 그렇게 위대합니까? 라고 했을 때에 어떤 계명이 위대하다라고 말합니까? 너희가 하나님을 사랑할 때에 너희의 마음과 목숨과 힘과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해라. 뜻밖에도 목숨 건 사랑은 사랑이 되어서는 안 되는 겁니다. 그거는 잘못된 사랑입니다. 어떤 여인이 시골에서 아주 사랑해서 남편과 결혼해서 살았습니다. 그 남편도 그 여자를 너무 사랑했답니다. 그런데 뜻밖에도 그 남편이 먼저 죽고 말았어요. 너무 목숨처럼 사랑한 그 남편이 죽으니까 그 여자가 미쳐버리고 말았습니다. 내 사랑의 대상이 하나님 외에는요, 그 어떤 것도 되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미쳐버리는 겁니다. 왜 여인들이 남편에게 예수님만이 줄 수 있는 사랑을 갈망하다 보니까 그들이요, 그게 채워지지 않으니까 그 사랑이 변질이 되어 결국은 원망과 불평으로 나아가지 않습니까? 기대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오직 우리가 사랑하는 그 목숨 건 사랑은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그 사랑을 오늘도 하나님은 전하기를 원하시고 또 그 사랑을 아직도 모르는 이들에게 나타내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저는 이 나눔 선교를 통해서요, 많은 하나님의 사랑이 많은 사람들에게 전파될 수 있게 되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지금도 바누아투라는 곳 저는 한 번밖에 못 가봤지만요, 절대 빈곤에 있는 자들이 있습니다. 성경에 보니 부자가 있었고 가난한 거지 나사로가 있었는데 어느 날 거지 나사로가 부잣집 대문에서 굶어 죽었어요. 그런데 부자는 그저 호화호식하면서 하나님이 이 축복 주셨지 thank you God 하면서 자기의 부를 누리고 있다가 죽었습니다.
그런데 죽어보니까 그 부자는 어디로 갑니까? 음부로 떨어졌고. 근데 거지 나사로는 횡계에 뭐가 있다고? 보니까 아브라함 품에 안긴 것입니다. 무슨 차이가 있는 줄 아십니까? 거지 나사로는 죽으면 죽었지 부잣집 대문을 넘어서 틀지를 않았던 것입니다. 그런데 부자는요, 자기 집 대문 앞에 가난한 거지가 굶어 죽는데도 불구하고 돌보지 못한 죄밖에는 굳이 설명할 길이 없는 겁니다. 여러분이 부가 있습니까? 여러분이 힘이 있고 능이 있고 가진 것이 무엇이 있습니까? 그에 대한 책임이 따르는 것입니다. 그거는 책임을 나중에 물으실 겁니다. 너는 너의 건강을 가지고 어디에 썼느냐? 내가 가르쳐준 그 사랑은 너를 위한 사랑이어서는 안 된다라고. 그는 오히려 죄가 될 수가 있다라고. 너를 사랑하는 그 순간부터 오히려 너의 삶은 불행하다고. 자기를 사랑하는 사람은 자기를 누군가가 사랑해주지 않는다라고 느끼는 그 순간부터 우울증이 오고 빠져들고 마는 것입니다. 그러나 열심히 사는 사람들의 대부분의 모습을 보면은요, 누군가를 사랑하는 그 힘 때문에 사랑하는 겁니다. 어떤 부산에서 자판을 하는 생선 장사하는 아주머니가 평생을 생선을 팔고 힘들게 구죽에 살았습니다만은 어떤 데모하는 청년이 대학생이 와가지고 아주머니 일어나세요. 막 데모해야 됩니다. 이렇게 사는 것은 바로 이 정부가 무능해서 그렇습니다. 뭐 온갖 소리를 합니다. 그 아주머니가 그랬답니다. 청년, 나는 자네가 하는 소리가 무슨 소리인지 전혀 알아들을 수가 없네. 내가 이 고생을 비록 했지만은 나는 내 사랑하는 자녀들을 위해서 이것을 했기 때문에 나는 오히려 감사와 기쁨과 이것만 해도 얼마나 좋은지 몰라. 내 삶에 있어서 무엇이 성공이고 실패인지 나는 다 알지 못하지만 그러나 내가 사랑하는 이들을 위해서 이 일을 했기 때문에 나는 자네가 하는 말이 무슨 말인지 도무지 알아들을 수가 없다라고 말을 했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랑하는 일이 있을 때에, 사랑하는 하나님이 있을 때에, 그래서 내 이웃을 사랑할 이유가 있을 때에 비로소 살아갈 수 있는 힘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아무쪼록 앞으로 조금 이따 우리 나눔 사역을 소개해 드리는데요. 우리 이웃 국가에 뿐만 아니라 이웃 가운데요, 이렇게 빈곤한 사람들이 있구나라는 걸 보시면서요, 그렇지 않는 부자인 내가 어떤 책임을 하나님 앞에 사랑으로 증거할 수 있어야 되는지를요, 보시고 깨달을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의 마지막 한 말씀만 표현드리고 마치겠습니다.
어떤 서기관에게 예수님이 이야기를 하셨죠. 이스라엘아 들으라. 주 곧 우리 하나님은 유일한 주시다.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힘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둘째는 이것이니 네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라. 이에 더 큰 계명이 없느니라. 그때 서기관이 이렇게 말합니다. 선생이여 옳소이다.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그 외에 다른 이가 없다 하신 말씀이 참이니이다 라고 했더니만 또 마음을 다하고 지혜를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또 이웃을 제 몸과 같이 사랑하는 것이 전체로 드리는 모든 번제물보다 어떤 헌금보다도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이 기뻐하는 것이지요 라고 했더니만 예수님이 뭐라고 말합니까? 그 지혜 있게 대답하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네가 하나님의 나라에 멀지 않다. 묘하죠? 오히려 하나님의 나라에 멀지 않다라는 것은 아직 온전히 하나님 안에 올인했다 안 했다? 아직은 아니랍니다. 근데 뜻밖에도 한편 강도가 죽을 때에 이렇게 말했어요. 우리는 죽어 마땅하지만 주여 당신의 나라가 임할 때에 나를 기억하여 주옵소서 라고 했더니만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네가 오늘 밤에 나와 함께 낙원에 있게 될 것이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결국은요, 한편 강도가 죽기 전에 예수 믿고 구원받은 게 아니고요, 한편 강도가 죽기 전에 회개함으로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사모함으로 구원을 얻었다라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제가 병원에 있으면서 그날이 기다려지더라고요. 그날은 퇴원하는 그날, 내 병이 빨리 나서서 퇴원하는 그날. 그때 주님은 지금 우리에게 뭘 소망해라고 말씀하는 줄 아십니까? 너희가 이 땅에 회개함으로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웠으니 그 나라를 사모해라는 것입니다. 이 세상은 살아보니까 너무나 힘들어요. 너무나 병이 많아요. 사람들의 마음이 너무나 부패해가지고 모두가 자기만을 위해서 사람들을 죽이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미워하고 앉아있는 겁니다. 살 소망이 없더라고요. 빨리 그 나라 가고 싶더라고요. 그런데 병실에 있으면서 하나님이 그런 마음을 주시는 것입니다. 아들아, 저들에게 전해주어라. 내 나라는 누구에게 허락되느냐면 내 나라는 회개함으로 간절히 사모하는 그들에게 내가 줄 것이라. 한편 강도가 그래서 당신의 나라가 임하실 때에 나를 좀 기억해달라고 그렇게 부탁했더니만 지체 없이 주님께서 오늘 밤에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게 될 것이라. 나이 드신 여러분, 조만간에 주님을 뵐 날이 올 터인데, 그러나 이 땅은 누구나 곧 죽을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병원에서 사형 선고를 받듯이 지금도 우리 모두는 태어나는 순간부터 사형 선고를 받고 살아가는데 자기가 죽을 줄도 모르고 영원히 살될지 죽음을 잊어먹고 사는 미련한 인생들이 이 땅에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한시도 잊지 마세요. 암으로 사형 선고받은 사람은 그래도 복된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준비하니까요. 그런데 자기가 아주 오랫동안 살듯이 준비도 되어 있지 않는 자들에게 죽음이 갑자기 임하게 되면은요, 그들은 하나님 앞에 회개할 시간도 없이 죽게 될 때에 그 결과는 심히 차이가 있는 것입니다. 아직도 회개할 수 있는 기회가 있을 때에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겸손히 나아가 주여, 나를 위해서 살아왔던 모든 삶을 내려놓겠나이다. 그 젊은이가 예수님 어찌하면 영생을 얻겠나이다라고 이야기했을 때 너 가진 모든 것으로 가난한 자들에게 나누어주고 너는 나를 따르라고 하니 그가 근심하며 돌아갔던 것입니다. 그의 생명과 재물의 주권자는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는 사실을 그는 미처 몰랐던 모양이에요. 그 명령에 순종하지 못함으로 그가 자기 재물이 자기 것인 줄 알고 살다가 결국은 죽어 부자와 같이 음부에 떨어질 날만이 그를 아마 기다리고 있었을 것입니다. 예수 믿고 산다는 게 그냥 대충대충 그냥 친목회 모임처럼 하면 되는 것 같습니까? 저도 날마다 저 자신을 돌아보며 아버지여, 주의 나라 갈 때까지 기드온의 300 용사와 같이 잠시도 흐트러지지 않고 물을 마실 때에도 좌우로 살피면서 조심 또 조심하며 그렇게 살아갔던 그 군사들처럼 오늘 이 시대에 하나님의 십자가의 군사의 모습으로 날마다 깨어서 사단이 어떻게 나를 공격하지 못하도록 늘 조심하며 깨어 기도하며 말씀으로 무장했어요. 어떤 사단의 유혹이 올지라도 주의 말씀으로 승리할 수 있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십시다. 참으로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그렇습니다. 오늘 이 귀한 시간을 허락하신 아버지, 마음껏 찬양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또한 찬양 가운데 기름 부으사 사역자들을 마음껏 사용하셔서 이곳에 있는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사랑에 흠뻑 젖을 수 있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